지금 소개할 코스는 고양 파주권의 명문이라고 할 수 있는 서서울CC입니다. 파주시 광탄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9홀 퍼블릭인 올림픽CC 반대편 산지에 위치하고 18홀 회원제 코스로 구 덕평CC, 지금 H1CC를 운영하는 호반건설에서 최근 인수했습니다. 클럽하우스는 아담한 양옥집을 보는 느낌이며 살짝 좁은 느낌이 있으나 레스토랑에서 보는 view는 끝내줍니다. 1993년 개장했으며 설계자는 뉴서울 남코스, 남부CC, 베어크리크 등을 설계한 장정원 설계가이고 중간에 레이크 8번 홀 파3 등을 리뉴얼했습니다. 코스 레이아웃은 경사도가 상당히 급한 산지에 계단식 밭농사 형태로 홀들을 배치했습니다. 홀과 홀 사이는 고저차가 꽤 있으나 경사도가 있는 홀들은 최소화했습니다. 티박스, 페어웨이, 그린이 완만한 경사로 오르막 혹은 내리막 형태로 되어 있어서 라운딩 중에 급격한 경사도를 느끼지는 않습니다. 즉 골프장 부지의 경사도에 비해서 홀들을 잘 배치한 좋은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페어웨이 좌측 혹은 우측 법면의 경사가 미스 샷을 잡아줘서 내리막으로 슬라이스 오비가 많이 나는 레이크 코스 1번 홀을 제외하고는 보이는 것보다 오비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 코스 관리는 회원제라서 그런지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는 편이며 티박스, 페어웨이, 그린 모두 깨끗합니다. 레이크 코스와 힐 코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페어웨이가 넓은 편은 아니고 은근한 up down이 있으므로 샷을 할 때 거리 측정기의 보정거리를 염두에 두고 하셔야 합니다. 호반건설이 인수하고 관리가 더 좋아진 느낌이며 그린 스피드는 시즌에 3.0 수준까지 관리하기도 합니다. 난이도를 보면 전체적으로 전장도 긴 편은 아니고 IP 지점도 넓지 않으며 up down도 어느 정도 있고 심한 경사는 아니지만 은근히 까다로운 투그린이므로 거리를 내시기보다는 또박 골프가 유리합니다. 80대 골퍼는 처음에 가시면 한두 타 정도 더 치실 수 있습니다. 교통은 압구정 기준 46km 50분 내외 걸립니다. 강변북로, 외곽순환도로, 통일로 IC 나오셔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서서울CC의 비회원 그린피는 주중 20만원, 주말 27만원입니다. 조금 되네요. 접근성은 외곽순환도로 통일로 IC에 나와서 10분, 15분 거리이므로 아주 좋습니다. 코스 레이아웃은 악산을 잘 깎아서 레이아웃을 잘 만들었습니다. 코스 관리도 뛰어난 편이고요. 코스 난이도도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비회원 그린피가 결코 싸다고 할 수는 없지만 서울 서쪽, 부천, 인천, 일산 등지에서 고속도로를 통하지 않고 접근할 수 있어서 선호도가 높습니다. 서울 서북부에서 빠지면 서로월 명문 골프장이니 남녀, 시니어 모두 불러주시면 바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파주 방면 근거리에 무난하게 플레이 하실 수 있는 노스팜CC를 소개하겠습니다. 파주시 광탄면에 있으며 18홀 원그린 퍼블릭 코스입니다. 구 파주프리스틴밸리 CC였습니다. 2013년 개장했으며 설계자는 검색이 되지 않네요. 개인적으로 월례회로 15회 정도 라운딩을 했습니다. 클럽하우스는 Spanish 스타일로 스타트하우스에서 보면 매우 이국적인 모습입니다. 코스 레이아웃을 보면 경사도가 꽤 있는 산지를 절개해서 만든 골프장입니다. 계단식 밭농사 스타일로 홀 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홀과 홀은 고저차가 있으나 홀을 잘 안 쳐서 티박스, 페어웨이, 그린으로 연결된 up down 경사도가 심한 홀은 서너 홀에 불과합니다. 각각의 나인홀이 별도의 동서 산자락에 걸쳐 있으며 중간에 송추CC로 통하는 국도가 지나갑니다. 페어웨이 폭은 보통 수준이지만 시각적으로 좁은 느낌이 듭니다. 예를 들면 동코스 2번 홀 파5는 페어웨이가 좁고 시각적으로도 블라인드 홀이라 오비 아니면 전장이 짧기 때문에 버디를 쉽게 할 수 있는 홀이 되기도 합니다. 전반적인 코스 관리 상태는 좋은 편이며 그린도 평균적인 2.6 수준 이상입니다. 전장이 긴 편은 아니지만 화이트 티에서 티샷이 200m 이상 치시는 분들은 오히려 IP점이 좁은 홀들이 좀 있고 좌측은 오비, 우측은 해저드인 홀들이 많으므로 전략적인 티샷이 필요합니다. 서서울 CC와는 달리 페어웨이 좌우측 법면이 티샷 미스에 관대한 편이 아니며 대체로 무난한 원그린이지만 사이즈가 커서 홀 위치에 따라 난이도가 달라집니다. 첫 티샷을 하는 동서 코스 1번 홀 모두 계곡을 넘겨야 하므로 첫 홀 티샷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난이도는 처음 가는 분이시면 두세 타는 더 치실 듯하고 스코어 메이킹을 위해서는 또박 골프를 치셔야 합니다. 압구정 기준 60km, 1시간 10분 내외 걸립니다. 강변북로 외곽순환도로 통일로 IC에 나오셔서 25분 정도 걸립니다. 노스팜 CC의 그린피는 주중 시간에 따라 16에서 19만원, 주말 22에서 23만원입니다. 약간 가성비는 있어 보입니다. 접근성은 외곽순환도로 통일로 IC에서 20분 정도 걸립니다. 코스 레이아웃은 무난한 편이고요. 코스 관리도 괜찮은 편입니다. 코스 난이도도 어느 정도 있는 편이죠. 노스팜 CC의 주중 그린피는 코로나 시국에 크게 나쁘지 않고 거리도 가까우며 구장의 재원과 관리가 나쁘지 않으므로 가까운 곳을 선호하시는 골퍼나 여성 시니어분들에게 라운딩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타이거 CC와 자이로 CC를 소개하겠습니다.